일본이나 싱가포르 또 이제 다른 나라는 체한 증상, 응급 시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보다 빠르게 조치되는 이유가 있는지 물어보시네요.
아, 그렇죠. 지금 보면은 우리가 심근경색증 환자분들이 통증이 생기고 병원에 도착할 때까지 대여섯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싱가포르하고 일본은 세 시간 이내에 와요. 근데 그건 첫 번째가 뭐냐면요, 나라 탓입니다. 심근경색증 증상이 뭔지 텔레비전에서 보신 적 있으세요? 의사 선생님들이 나와서 맨날 얘기하죠. 근데 금연 광고 나오잖아요. 노담 막 이러면서 춤추면서 막. 일 년에 그 광고비로 국가가 육백억 원을 쓰거든요. 그런데 금연율은 하나도 떨어지질 않아요. 아니, 그걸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심근경색증 뇌졸중의 증상에 대해서 국가가 텔레비전에 그렇게 광고를 한 적이 없어요. 이게 그렇게 중요한 증상인데도 나라는 손을 놓고 있어. 근데 일본하고 싱가포르는 그런 거를 굉장히 끊임없이 교육을 합니다. 텔레비전에서도 교육하고 지자체에서도 교육하고. 근데 그걸 우리나라는 누가 하고 있냐면 개인 의사들이 교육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상이 생겼다 그러면 심근경색증을 먼저 의심을 해야 되거든요. 국민들이 아, 이거 나 이거 심근경색증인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의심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거는 교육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 교육의 책임이 누가 있냐? 중앙정부하고 지자체에 있죠. 근데 그거를 안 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슴이 아픈데 이게 심근경색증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조차 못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일일구에 전화를 안 걸죠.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누구를 욕하셔야 돼요? 정부하고 지자체를 욕. 이게 의사들이 해서 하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왜냐하면은 텔레비전 광고 한번 내려면요, 그거 진짜 수억 원 들어가요. 그걸 갖다가 의사나 의료기관이 어떻게 하겠어요? 그건 정부에서 해주셔야죠. 그러니까 일일구 사용을 해야지 빨리 올 수 있죠, 병원에. 그죠? 근데 일일구 사용을 잘 안 해. 그리고 흉통이 생겼을 때 이게 심근경색증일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하려면 국가와 지자체가 끊임없이 교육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안 해. 그러면 국민들은 어떻게 되냐면은 흉통이 있어도 내일 아침에 가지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요번에 삼성병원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느끼는 게 뭐냐면, 우리 동네 분들이 심근경색증으로 오시잖아요. 서너 시간 내에 심근경색증으로 오신 분을 거의 보질 못했어요. 언제부터 아프셨어요? 그러면 어제 아침부터. 근데 지금 오늘 오후 네 시예요. 응급실도 아니고 외래로 오셨어요. 서른여섯 시간 만에 오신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막힌 혈관을 뚫어줘도 심장 근육이 이미 괴사 상태에 빠진 거기 때문에 말라 죽은 나무에 물 주는 격이 되는 거예요. 조심하셔야 돼요. 국가가 끊임없이 교육해야 되고 홍보해야 되고 국민들도 귀담아 들어야 되고 그런 거죠.